안녕하십니까. 에이엠씨 뉴스 정세현입니다. 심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일을 하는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. 그만큼 심장질환은 조기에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우리 병원은 심장질환의 올바른 건강정보 제공과 관리를 위해 심장지킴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삼성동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열린 심장지킴이 행사는 신속한 치료와 더불어 생활 속 예방과 관리가 중요한 만큼 일반인에게 심장질환의 올바른 정보와 정확한 관리법을 전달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.
저희 심장병원이 주최하는 심장지킴이 행사가 벌써 팔 년째입니다. 환자분들과 심장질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강의를 듣고 습득한 정보를 생활에 잘 적용하셔서 더욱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하는 바람으로 이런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의 관심과 열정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삶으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총 이 부로 나눠 진행된 이번 행사는 우리 병원 심장내과 전문의들이 패널로 참석해 관상동맥 질환, 부정맥 질환, 심장판막 질환, 심부전, 심장혈관 수술 등 심장질환의 진단과 최신 치료법에 관한 전문가들의 명쾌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. 심장질환 건강강좌 이외에도 백 년을 살아보니의 저자 연세대학교 철학과 김형석 교수의 어쩌다 어른이라는 주제로 건강 백 세 특집 강연을 마련해 참석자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. 이번 행사는 다양한 심장질환의 올바른 건강정보와 더불어 심장질환의 예방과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.